너 얼굴이 왜 이래? 맞은 거야?
아프진 않고 열받긴 하고.
야, 빨갛게 부었어.
뭐, 무슨 일이야?
애 얼굴 좀 보세요. 방금 그 고객한테 맞은 거 맞지? 그치?
아, 진짜 그런 거야?
DP된 스카프를 가방에 넣으시다가 저하고 눈이 마주쳤는데 그게 언짢으셨던 것 같아요.
아니, 스카프를 가방에 넣었어? 말도 없이?
영애 씨, 포장 안 해?
아니, 포장의 문제가 아니죠, 지금.
그래서 표정이 쎄하셨구만. 세연 씨, 고객님이 스카프를 가방에 넣든 콧구멍에 넣든 뭐가 중요해? 돈 주고 다 샀잖아. 고맙다고 절은 못할 망정 왜 고객님 심기를 건드려 건드리길?
완판해 주신지 몰랐어요. 갑자기 스카프를 가방에 넣으셔서 놀래서.
어떡할 거야? 좋은 소문은 천천히 나도 나쁜 소문은 순식간에 퍼지는 게 우리 고객님들이야. VIP. 그것도 최고 로얄 등급 고객이 돈 쓰러 왔다가 도둑으로 오해받았다는 소문이라도 나면 어떡할 거냐고.
죄송합니다.
3년 연속 우수사원이면 뭐해. 이렇게 냉탕 온탕 드나들면 꾸준히 평타 치는 것보다 마이너스야. 이런 큰 실수는 두 번 다시 진짜 해서는.
팀장님!
뭐야?
제품 다 내렸다는데요?
그 소리를 뭐 이렇게 이를 갈면서 해?
아우, 이가 너무 간지러워서 이가. 아우, 승질대로 확 긁을 수도 없고 몽창몽창 다 뽑아버릴 수도 없고 미쳐버리겠네 아주.
이런 과격하고 성스러운 표현. 나 아주 기분이 나쁘네.
아주 기분 좋으시라고 한 얘기는 아니니까 뭐.
영애 씨!
아, 포장 끝난 제품 시리얼 넘버 카드 넣었는지 확인할게요. 가자, 얼른.
세연 씨!
네.
배송은 세연 씨가 해.
제가요?
제품들은 배송으로 받겠습니다. 내일 도착으로. 배송지는 여기.
아, 네.
담당했던 직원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
홍세연입니다.
배송은 그 직원으로 보내주세요.
내일 출근 패스 찍고 바로 이쪽으로 나가. 다시 한번 확실하게 사과드려.
네, 알겠습니다.